우리도 그래.
<laughs>
만나면 오하요 하고 인사하자. 나이는 이천이십오 살 깨시폰 싫어요.
아, 닥치! 아, 닥치! 아, 닥치! 제가
내 이름은 오화요. 성별은 여자. 만나면 오화요 하고 인사하자. 나이는 이천이십오 살 깨니보이 싫어요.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하영이. 애교 들어갑니다. 화요량이 명. 귀여워 아주.
아, 닥.
어? 에?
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
응. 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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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먹고 싶었다. 어, 정말.
띠드버거. 빨리 띠드버거.
아유, 안 사주면 큰일 나겠다.
나 띠드 대따 좋아하는 거 알지?
아, 알지, 알지, 알지.
내가 띠드 두 장.
아, 당연히 조장해주지. 세 장도 돼.
아, 얼른요.
어, 알겠어. 빨리 갖다 줘야겠다. 어, 울면 안 돼.
오빠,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?
아유, 안 했지.
화요 삐짐.
우리 화요한테. 아유, 우리 화요 삐지면 안 되는데 빨리 가서 사줘야 되겠다. 어떡하면 좋아. 아유, 그래서요?
주문하신 치즈버거 품 나왔습니다.
나 이거 화요 언니한테 걸리면 뒤진다. <laughs> 걸리면 뒤진다. 진짜 큰일 난다. 걸리면 죽는다, 진짜.